안녕하세요. 요가해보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1편, 2편 영상 잘 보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네, 오늘도 혼자서 요가원 오픈하기 3편으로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1편, 2편 재밌게 보셨다면 3편도 도움이 좀 되실 거라 생각을 해요. 우리 오늘 3편은 인테리어 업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테리어 업체에 대한 얘기들 참 많이들 들으셨죠? 많이 듣고 고민도 많이 하셨을 텐데 이번 내용을 보시고 인테리어 업체와 미팅을 할 때 딱 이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인테리어 업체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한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인 소개. 주변에 요가원을 오픈해 보셨던 선생님이 계시거나 아니면 저에게 물어보셔도 좋아요. 있다면 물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업체랑 했냐 물어보셔도 좋고, 요거는 직영공사랑도 같은 내용입니다. 그 두 번째는 플랫폼을 이용해 보시는 방법이에요. 플랫폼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큐플레이스와 숨고가 있습니다. 큐플레이스는 상업공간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를 하는 플랫폼이에요. 요가원이나 필라테스 샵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저도 한번 이용을 해봤습니다. 이 큐플레이스는 상담 신청을 하면은 관리자분께서 전화를 주세요. 그럼 통화를 해보시면 되고, 그때 내가 원하는 디자인이라던가 그리고 평수, 그리고 대략적으로 공사 기간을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그 관리자분께서 이제 업체들에게 연락을 돌립니다. 그러면 그 업체들 중에서 나와 미팅을 해보고 싶은 업체가 있다면 연락을 주는 방식이에요. 그렇게 해서 내가 보고 이 업체와 연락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 미팅을 진행하시면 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는 큐플레이스에서는 디자인 회사와 시공 회사를 나누어서 추천을 해주는데요. 설명을 다 해주세요. 장단점을 알려주시니까 그거 들어보시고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체 비용이 들지는 않아요. 비용은 들지 않고 이 큐플레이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상업공간 인테리어 가이드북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저도 큐플레이스에서 이용을 하지는 않았지만, 큐플레이스에서 이제 계약을 하지는 않았지만 이용은 했어요. 이 사이트에서 조금 정보를 많이 배워볼 수 있었어요. 내가 꼭 여기서 하지 않더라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숨고는 개인적으로 이런 턴키 공사를 할 때는 별로 추천을 드리진 않고요. 직영 공사를 하거나 부분 부분적으로 필요한 보수 공사들이 있을 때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세 번째는 직접 찾는 방법인데요. 인테리어 업체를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서 찾아보실 수 있어요. 요새는 업체들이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홍보를 많이 해요. 그래서 기존의 업체들이 했었던 그런 공간들 사진이나 기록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거를 보고 내가 하려고 하는 느낌이랑 좀 비슷한데 하면은 그 업체에다가 이제 컨택을 해서 해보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네이버 카페를 이용하는 방식인데요. 네이버 카페 두 개를 추천을 해드려 볼게요. 하나는 인사공, 인테리어 사기꾼 공유 카페고요. 두 번째는 인기통, 인테리어 기술자 통합 모임, 이렇게 두 가지 사이트인데 인테리어 업체를 찾으실 때는 인사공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인테리어 사기꾼 공유 카페인데 여기 가입을 하신 다음에 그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하기 전에 도움이 되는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고요. 거기서도 이제 정보들을 찾아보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인기통도 도움은 많이 돼요. 근데 여기는 기술자 통합 모임이라서 직영공사 할 때가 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내가 열심히 검색을 해서 인테리어 업체들을 골랐어요. 그리고 이제 전화를 걸죠. 이제 미팅을 하기 위해서 이 전화를 걸었을 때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테리어 업체와 전화 통화를 할 때요. 먼저 해줘야 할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지역에 몇 평 정도 되는 요가원을 오픈을 할 계획이다. 그래서 공사는 어느 정도 이 시기에 하고 싶고 대략적으로 이 정도의 기간을 갖고 하고 싶다. 뭐 2주나 3주 혹은 한 달까지도 되겠죠. 그리고 내가 대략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가격은 이 정도의 비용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혹시 미팅이 가능하신가? 요거를 물어보시면 좋고요. 인터넷에서 이제 검색을 하시다가 이 업체 정말 마음에 드는데 하는 업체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 업체들한테는 특히 더 이 요가원이나 필라테스 샵 인테리어를 해보신 적이 있는지 여쭤보시고, 있으시다고 하시면 포트폴리오를 사진으로 받아보시거나 아니면 그 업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있죠. 뭐 블로그나 인스타가 될 것 같아요. 거기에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실내 건축 면허가 있는 업체와 계약하면 가장 좋아요. 그것이 이제 가장 법적으로도 안정화되어 있는 방법인데, 사실상 그렇게 면허를 가지고 있는 인테리어 업체가 거의 없더라고요. 저도 11군데의 업체와 미팅을 했을 때 단 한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실제적으로도 많이 힘들다고 하네요. 그래서 내가 무면허 업체랑 하게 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도록 상세 견적서나 계약서나 공정표 등을 잘 꼼꼼하게 받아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부분도 뒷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때 이제 인테리어 업체와 미팅 약속을 잡았어요. 자, 인테리어 업체에 이제 미팅 약속을 잡을 때 전화를 걸거나 아니면 만났을 때 이제 믿고 거르는 업체가 있어요. 이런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 그냥 믿고 거르고 패스 시켜버리세요. 자, 첫 번째는 그 정도 평수면은 대략 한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30평이면 한 4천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업체는 바로 패스 시켜버리세요. 아니, 내가 이 평수에 어떤 물품이 어떻게 들어오고 어떤 구성으로 들어갈지가 모르는데 대략적인 가격이 나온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그건 그냥 그 업체들이 중간중간 그냥 껴넣기 쉬운, 내가 더 부당하게 돈을 더 많이 취득할 수 있도록 껴넣기 쉬운 방법일 뿐이에요. 제가 실제로 인테리어 업체랑 통화를 할 때 한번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뭐 이 정도 평수를 하려고 하는데 몇 천 정도 나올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어떤 업체들은 아, 그 정도 평수면 대략 이 정도 나옵니다 라고 말하는 업체들도 있었고요. 또 어떤 업체는 아, 고객님, 제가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지만 인테리어는 천차만별이에요. 내가 어떤 것을 넣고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1, 2천만 원에 끝낼 수도 있고요. 1억이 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했던 어디 동탄에 있는 필라테스 샵은 1억 정도가 나왔고 어디 다른 곳에 있는 필라테스 샵은 2천만 원에도 끝냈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업체들하고만 미팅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팅을 했을 때 혹은 전화 통화할 때도 내가 생각하고 있는 디자인이나 아니면 그림 같은 걸 얘기를 하기도 전에 업체들이 자기들이 해왔던 스타일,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구상을 밀어붙이는 업체들도 있었어요. 그런 업체들도 믿고 패스 거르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미팅이 다 끝나고 나면 견적서를 주어요. 근데 그 견적서가 너무 대략적으로, 너무 대강, 뭐 목공 몇백, 뭐 조명 몇백 이런 식으로 주는 업체는 믿고 거르세요. 패스 시키세요. 왜냐면 그런 부분도 똑같아요. 뭐 당연히 계약서를 완료한 게 아니기 때문에 디테일을 뭐 적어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너무 대략적으로 써주는 경우들은 그만큼 비는 것들이 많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견적서를 받을 때도 조금 디테일하게 상세하게 적어달라고 요구를 하시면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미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제 인테리어 업체와 만나겠죠. 그 인테리어 업체와 미팅할 때 준비해야 할 사항들을 알려드려 볼게요. 준비하실 점.
자, 첫 번째는 평면도. 내가 계약한 상가의 평면도가 있으면 좋고요. 두 번째는 공간 사진. 비어있는 공간이면 그대로, 또 채워져 있는 운영하고 있는 공간이라면 그 상태도 괜찮아요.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좋고, 아니면은 미팅 전에 보내주셔도 좋고, 당일날 상가에서 직접 만나기 때문에 거기서 보여주셔도 좋아요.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공사 시작 날짜와 끝 날짜, 왜냐면 오픈을 해야 되니까 그 전에 좀 넉넉하게 여유 있게 말씀을 해주시고, 공사 기간 뭐 2주 혹은 한 달 이렇게 공사 기간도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에 끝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전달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비용, 나는 이 정도의 비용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준비를 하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직접 미팅을 할 때 정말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요. 우리가 말로 표현을 하면 헷갈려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림과 인테리어 업체가 생각하고 있는 그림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다른 사람이니까. 그래서 사진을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원하는 그림과 비슷하게 만든 업체들의 사진이나 혹은 뭐 필라테스 샵, 요가샵 사진들을 준비해 주시면 좋고, 뭐 그런 분위기 아니면 뭐 감성, 뭐 컬러 톤 이런 것 등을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거를 반드시 사진으로 준비해 주시면 훨씬 원활한 소통을 하시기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이 요가원을 좀 큰 그림을 가지고 있어요. 뭐 공간이나 구성을 큰 그림을 가지고 있다면 이상해도 괜찮아요. 손으로 직접 그리세요. 종이에다가 손으로 대충 평면도도 그려보고 요렇게 요렇게 공간도 있고 의자도 여기다 두고 뭐 책상도 요렇게 둘 거고 뭐 라커룸은 여기다 둘 거다 이런 거를 적어주세요. 그림으로 그려서 보여주면 훨씬 더 소통하기가 편해요. 그냥 머리로만 생각해서 알려주지 마시고 말로 표현하지 말고 그림으로 직접 눈으로 보이게끔 그려서 설명을 해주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반드시 사진과 그림 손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준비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가능하면 미팅은 그 해당 상가에서 하시면 좋고요. 해당 상가에 오셔서 먼저 상가도 보고 그 다음에 실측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 실측을 해야 이제 견적서를 내주실 수 있기 때문에 실측을 하시면 좋고, 빈 공간이면 바로 그냥 실측이 되지만 운영을 하고 있는 공간이라면 건물주와 충분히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허락을 받고 좀 운영이 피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인테리어 업체와 실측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야 견적서도 조금 상세하게 받아보시기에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인테리어 업체와 미팅이 끝났어요. 그러면 여러 업체들과 미팅을 하겠죠. 그 업체들 중에 내가 어떤 업체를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미팅을 하고 난 후에 가장 소통이 잘 되고 신뢰가 쌓이는 업체가 가장 베스트예요. 소통이 정말 중요해요. 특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림과 느낌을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시려면 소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의 의견을 가장 잘 들어주고 그것을 구현해 주려고 노력해주는 업체와 해주세요. 자기들이 해왔던 스타일대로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견을 많이 반영해 주려고 하는 업체랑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미팅을 이제 나의 상가에서 업체에서 했다면 두 번째는 인테리어 업체 사업장에 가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아, 이곳이 잘 운영이 되고 있는 인테리어 업체구나 확인을 해보실 수도 있고 가서 사업자 등록증도 확인을 해보면 좋아요. 이때 뭐 면허가 있는 업체라면 면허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면 더욱더 좋겠죠. 그리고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 내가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을 이곳 많이 추려질 거잖아요. 이곳과 좀 해보고 싶은데 조금 고민된다, 마지막까지 고민된다 하시면 그 업체가 했었던, 작업을 했었던 업체를 알아보시면 좋아요. 그곳이 그 인테리어 업체가 공사를 했던 요가원이나 필라테스 샵을 직접 방문을 해보셔서 인테리어도 한번 보시고 뭐 거기에 사장님이 계시다면 뭐 음료수나 뭐 커피라도 한 잔 사들고 가셔가지고 아, 제가 그 업체랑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어떠셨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방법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조금 부끄럽거나 좀 창피할 수도 있고 귀찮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직접 이렇게 발로 뛰어서 확인을 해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야 더 신뢰도 쌓이고 믿음도 쌓이고 리스크도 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미팅을 다 하고 나서 정했다면, 업체를 정했다면 상세 견적서, 공정표, 계약서를 받아주시면 되세요. 이때 미팅 때에 나누었던 이야기들을 꼼꼼하게 체크해 주세요. 반드시. 그리고 아무리 얘기로 말로 나누었던 것보다는 서류로 작성이 되어야 돼요. 뭐 문자로 남겨주는 것도 너무 좋지만 이게 계약서에 들어가셔야 돼요. 계약서에 반드시 꼼꼼하게 들어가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계약이 확정이 되면 확정된 금액에 대해 하자 이행 보증 보험 증권을 계약과 동시에 발급해달라고 요청을 하세요. 그러니까 계약이 확정이 되면 이제 업체한테 하자 이행 보증 보험 증권을 계약과 동시에 발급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보험회사에서 증권을 발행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그 업체의 신용을 평가하게 돼요. 그때 내가 이 업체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실 수 있어요. 신용이 어느 정도 있는 업체인지 너무 불안하진 않은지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인테리어 업체를 거의 막바지 이제 정하는 순간에서 상세 견적서와 견적서와 계약서에 사인을 하기 전까지 정말 꼼꼼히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사인을 하는 순간 갑과 을이 바뀝니다. 사인을 하기 전에는 고객인 제가 갑이 되겠지만 사인을 하는 순간 업체가 갑이 되어버리는 게 사실상 현실이더라고요. 가능하면 우리가 미팅 때 나누었던 얘기들 혹은 내가 요청하는 부분들을 최대한 계약서에 꼼꼼하게 다 남기세요. 궁금한 점이나 왜 이렇게 되는지 하는 부분들, 의문점이 있다면 얼굴에 철판 까시고 다 물어보세요. 그게 중요합니다. 물어보시고 답변을 받고 그 내용을 계약서에 남기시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인건비 부분이 몇 명이서 이날 이 공사에 몇 명이 오시고 며칠 일하시는데 왜 이 정도까지 필요하신지 이런 것도 물어보시면 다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이 물건이 왜 들어오는지도 물어보고 아니면은 네이버에 검색을 좀 해보세요. 이 물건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고 뭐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그러면 뭐 한 1, 2천 원 차이 나고 막 이런 거는 뭐 그럴 수 있지만 뭐 네이버에 검색했더니 막 2만 원인데 이 견적서에 막 20만 원으로 적혀 있다 이러면은 이런 것들도 한번 물어봐 주세요. 아, 왜 어떠한 이유에서 이 정도까지의 가격이 나오는지 꼭 물어보시면 좋고요. 좀 번거롭고 귀찮은 작업이 될 수도 있지만 최대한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주시면은 반드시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신뢰가 쌓여 있고 좀 믿을 만한 분들이라는 느낌을 주는 업체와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소통, 신뢰 가장 중요하겠죠. 그 다음이 이제 해왔던 작업물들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세 번째 영상을 찍었는데요. 인테리어 업체에 만나는 것도 같이 작업을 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으실 거예요. 많이 진이 빠지고 기운이 빠지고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순간들이 매번 찾아오실 겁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마시고 웃는 얼굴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끝까지 하나하나 체크하시면서 꼼꼼히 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나와 잘 맞는 좋은 사장님들이 계신 인테리어 업체와 작업을 하게 되실 거예요. 자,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찍은 내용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제가 블로그 글로 정리해서 올려놓을게요. 이 영상 하단에다가 링크 걸어둘 테니까 헷갈리시거나 정리된 내용을 글로 보고 싶다면 읽어봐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반가웠습니다. 우리 다음번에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